자, 그래서 관계 대명사를 조금 해볼 예정입니다. 아, 관계사, 죄송합니다. 관계사고요. 관계사는 우리 영문법 총정리에서 관계사 어디 들어가 있었죠? 생각을 해봐야 돼. 관계사 어디 들어가 있었어?
부사.
부사? 부사에 관계사가 들어가 있었어요? 야, 관계사가 뭐야? 얘 뭐 하는 놈이야?
있는 거.
관계사. 뭐를 이어줘?
명사, 아니, 같은 품사를 가진 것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애가 관계사절이잖아. 그러면 총정리 파트에서 어디에 있는 거야? 명사 후치 수식에 있어요. 명사 후치 수식에 3번에 들어가 있는 게 관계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야 내가 지금 배우는 게 어디 쪽 파트를 자세하게 배우는구나 라고 하는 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아직 안 외웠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안 되는 거야. 근데 하셔야 됩니다. 이제. 알겠죠? 그럼 이제 관계사를 조금은 더 심화해서 간단하게 배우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관계사라고 하는 거는요, 만들어지는 생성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생성 원리부터 갈게요. 자, 생성 원리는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I love the boy가 있고요. 그 다음에 he loves my sister가 있어요. 가슴 아프죠? 자, 이 두 개의 문장에서 생성 원리를 보시면 됩니다. 자, 생성 원리는 어떻게 보냐라고 하면은요, 이제 이 the boy를 꾸며주고 싶은 거야. The boy를 꾸며주고 싶으니까 얘랑 의미가 똑같은, 즉 이 명사와 의미가 똑같은 놈을 뒷문장에서 골라주는 거야. 그게 뭐야? he죠. 그죠? 그럼 얘는 he였지. 얘 명사였지. 그러니까 얘를 관계사로 바꾸는 거야. 얘를 관계사로 바꾸는데 얘는 명사지. 그럼 관계사로 바꾸면 걔는 뭐가 될까? 걔가 이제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얘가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라고. 근데 어쨌든 얘를 관계사로 바꿔주는 거야. 근데 사람이면은 who를 쓰거나 that을 쓰고요. 사람이 아니면은 which를 쓰거나 that을 쓰죠. 얘 뭐로 해줄까? Who로 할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who로 바꿔줄게요. 그죠? 그 다음에 보통 명사를 꾸며줄 땐 관계사가 맨 앞으로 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맨 앞으로 오는 거야. 근데 얘는 원래 맨 앞에 가 있네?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얘를 전체를 얘를 선행사라고 합니다. 참고로 꾸며주고자 하는 명사는 선행사라고 하는데 선행사 뒤에 넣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문장은 어떻게 되냐? I love the boy who loves my sister. 이거.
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요렇게가 the boy를 꾸며주는 경우죠? 그죠? 해석은 어떻게 합니까? 해석은 이따가 정리를 해줄 건데요. 관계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은 해석은 동사하는 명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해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사랑하는 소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의미를 좀 더 추가해 줘야겠지. 사랑하는데 누굴 사랑해? 나의 sister를 사랑하는 그 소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럼 최종적으로 문장 해석은 어떻게 돼? 나는 사랑해. 나의 sister를 사랑하는 그 소년을 나는 사랑해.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통찰력이 하나 생기죠. 뭐가 통찰력이냐라고 하면은요. 잘 봐봐. 지금 여기 있는 who는 관계 대명사였죠. 그지? 그럼 관계 대명사 다음에는 완성일까 미완성일까를 생각해 보면 잘 봐봐. 두 번째 문장에서 앞에 있는 명사와 똑같은 애를 관계대명사로 만들었지. 그리고 문장 맨 앞으로 보냈지. 그럼 이제 생각해봐. 원래 문장이 있었는데 어떤 하나의 명사를 뚝 떼가지고 앞에다가 놓은 거야. 그러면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완성일까 미완성일까?
미완성.
미완성인 거야. 왜? 원래 문장에서 하나 똑 떼가지고 관계대명사로 바꿔서 넣은 거잖아. 얘는 미완성이야. 이해됐어? 이해됐지? 그래서 우리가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미완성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해됐지? 그리고 플러스로 하나가 더 있어요. 뭐가 더 있냐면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묶어갖고 움직일 수가 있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묶어갖고 움직일 수 있다는 거야. 자, 이건 무슨 소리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I want to buy the house가 있고요. 그 다음에 she was born in the house가 있다고 쳐봅시다. 그리고 얘를 수식을 해주고 싶어. 하우스를 수식을 해보자. 그럼 일단 우리가 배운 거 기준으로는 뭐야? 하우스를 뭐로 바꾸어? 사물이니까 which로 바꿔. 그치? 그 다음에 얘를 어디로 보내?
선행사
아니, 무슨 선행사야. 문장 제일 앞에 일단 보내지. 그치? 그리고 나서 이 문장을 어디다 갖다 놓으면 돼? 선행사 뒤에 갖다 놓으면 되지. 맞아? 그럼 최종적으로 문장은 어떻게 되는 거야? I want to buy the house which she was born in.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됐니? 자, 이렇게 해도 되는데 내가 뭐라 그랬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한 번에 움직일 수도 있다 그랬지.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제는 어떻게 하는 거야? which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in which를 앞으로 보내는 거야. 됐어? In which를 앞으로 보내는 거야. 그러고 나서 요 전체를 선행사 뒤에 보내는 거지. 그럼 어떤 문장도 가능하다는 거야? I want to buy the house in which she was born. 이게 또 가능하겠지. 됐어요? 아, 이렇게도 가능하구나. 그럼 이제 생각을 해봐. 자, which she was born in 했어. 그럼 which는 관계 대명사지. 그럼 which 다음에는 미완성이야, 완성이야?
미완.
미완성이지. 뭐가 부족한 거야? 전치사 she was born in이었잖아. which she was born in. 그럼 전치사 in의 목적어가 사라져 있는 거야. 미완성인 거야. 근데 이번에 in which를 앞으로 갔지. In which를 앞으로 간 상태에서는 완성일까 미완성일까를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똑같아. 똑같은 문장에서 관계대명사로 바꿔서 뚝 띄어서 나왔으면 미완성이라 그랬지. 그지? 근데 이번에는 전치사랑 관계대명사가 손 붙잡고 나갔어. 완성이야, 미완성이야?
완성.
얘는 이제 완성인 거야. 됐어? 예, 왜? 원래는 전치사가 외로워야 돼. 얘가 혼자 나와갖고. 근데 이번에 전치사랑 같이 묶어갖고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얘는 지금 외로운 애가 있어, 없어? 없지. 완성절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관계 대명사 다음에는 미완성절이 맞아. 하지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완성이야, 미완성이야?
완성.
완성인 거야. 이해됐니?
네.
자, 이제 이해됐지? 자, 그리고 조금 더 가는 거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특정한 의미를 가질 때가 있어. 특정한 장소라던가 또는 이유라던가 또는 시간이라던가 이러한 특정한 의미를 가질 때가 있어. 이를테면 여기지. In the house, 얘 뭐야? 장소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야. 이런 특수한 경우일 때는 얘를 뭐로도 바꿀 수 있을까? 얘를 관계 부사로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in which가 장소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는 뭐로도 바꿀 수 있는 거야? 장소의 의미인 where로도 바꿀 수 있는 거야. 이해되니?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 관계 부사 다음에는 완성이야, 미완성이야를 생각해, 이런 문장이 나온다고, 이걸 물어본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어떻게 생각하면 돼? 관계 대명사 다음에는 미완성이야. 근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같이 나오면 완성이래. 근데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부사로 바뀌었지. 그럼 관계 부사 다음에 완성이야, 미완성이야?
완성인 거야. 문장. 이해됐니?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선생님, 완성과 미완성의 차이는 뭐예요? 자, 간단하게 간단하게 정리해 줄게요. 자, 완성과 미완성의 차이는요. 자, 완성은 주어가 있고요. 동사가 있어요, 무조건. 두 번째, 타동사가 있으면 목적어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세 번째, 전치사가 있으면 목적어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요 세 가지를 충족시키면은 완성절인 거야. 요 세 가지가 충족이 하나라도 안 되면 미완성인 거야. 됐어? 자, who loves my sister. 자, who 빼고 얘 완성이야 미완성이야를 보는 거야. Who 빼고 완성이야 미완성이야? 미완성이야. 왜? 주어는 있는데 뭐가 없어?
주어가 동사인데 주어.
아, 동사는 있는데 뭐가 없어? 주어가 없잖아. 이해되니? 자, 예를 가볼게. 자, I want to buy the house. 그 다음에 which she was born in이야. Which she was born in. 자, 완성이야 미완성이야? which 다음에.
이와
미완성인 거야. 뭐가 없어?
전치사의
전치사 in에 목적어가 없잖아. 이해되니? 이렇게 본다고. 완성과 미완성. 이해됐어? 자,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배우는 관계 대명사 그리고 관계 부사예요. 됐어? 됐지? 자, 그리고 whose도 하나만 배워봅시다. 소유격 관계대명사거든요. 자, whose 배웁니다. 자, whose는 어떻게 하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I want to marry the man. 나는 그 남자와 결혼하고 싶어. 그 다음에 his mother가 hates me. 나를 싫어해. 자, 이런 상황이야. 자, 나는 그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 그 남자의 엄마가 날 좀 싫어해. 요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수식을 해보는 거야. 근데 the man을 수식하고 싶어. 그럼 아까 배웠던 대로라면은 the man과 의미가 같은 걸 여기서 찾아갖고 바꿔줘야 되지. 가볼게. The man과 의미가 똑같은 게 뭐야? His지. 그지? 그럼 얘를 who로 바꿀 수는 없는 거야. 왜? 얘는 소유격이잖아. 명사가 아니잖아. 그러면은 관계대명사도 소유격 관계대명사라는 게 있어. 그게 뭐야? Whose인 거야. 됐지? 그러면 이제 또 끝난 거야. 자, 당연히 소유격이니까 whose 다음에 플러스 명사까지를 하나의 세트로 봐야 됩니다. 네, 그것의 또는 그의 또는 그녀의 라는 뜻이니까 요거 하나를 덩어리를 한 덩어리로 보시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돼? 이제 똑같아. 문장 맨 앞으로 보내. 얘 맨 앞으로 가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요 전체를 선행사 뒤에 넣으면 돼. 그럼 최종적으로 문장은 어떻게 돼? I wanted to marry the man whose mother hates me. 이러면 되는 거야. 해석은 어떻게 한다?
굳이 이거를 수식하는 구조로 하지 말고 문장을 그냥 두 개로 나누면 돼. 나는 그 남자랑 결혼하고 싶고 whose mother, 그 남자의 엄마는 hates me, 나를 싫어해. 이런 식으로. 자, 문장 바꿔도 되지. 어떤 식으로? 예를 들면은 I hate his mother야. 이번엔 어떻게 될까? 그럼 당연히 얘가 whose로 바뀌고 그 다음에 whose mother가 앞으로 가겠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I want to marry the man whose mother, 알지? Whose mother I hate. 이렇게 되는 거야. 해석은 어떻게 될까? 나는 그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 그 남자의 엄마를 나는 싫어해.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된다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whose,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나오면은 문장을 두 개로 그냥 나눠갖고 해석해줘라. 이러면 됩니다. 됐어요? 이제 마지막 관계대명사. 그 다음 마지막 관계대명사가 뭐냐라고 하면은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 관계대명사 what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얘는 문장에서 역할이 두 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문장 안에서의 역할이 두 개다. 이게 굉장히 큰 포인트입니다. 문장에서의 역할이라고 하는 거는 주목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문장 내에서 얘는 주목보 역할을 두 개를 한다는 거예요. 보통 명사는 주목보 역할을 하나만 갖고 있죠. 근데 what은 특이하게 두 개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what 해석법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what 해석법입니다. 일단 what 다음에 동사 나오고 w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조금 말이 빨라집니다. 죄송해요. 자, what 다음에 동사 같은 경우에는요. 해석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What 다음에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됐죠? 혹시라도 해석이 안 된다면 걔는 관계대명사 what이 아니라 의문사 what인 거야. 그런 경우에 해석 어떻게 하냐면요. 무엇이 동사하는지. 얘는 무엇을 주어가 동사하는지. 요 정도의 해석이 됩니다. 알겠죠? 파란색은 의문사 what이고요. 빨간색은 관계대명사 what인데 그 두 개를 뭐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할 필요는 중학교 때는 구분을 하고요. 고등학교 때는 구분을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알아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구분하는 법 간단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I, 뭐 예를 들면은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That what, 그 다음에 he was honest. 자, 이거 that일까 what일까를 보는 거야. That일까 what일까? 자, 제가 what은 문장에서 역할이 두 개라 그랬죠. 그럼 이제 생각해 보는 거야. 자, I 주어, believe 타동사. 타동사의 목적어 필요하죠. 그럼 what을 두 개로 딱 나눠. 그럼 일단 뭐야? believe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보자. 뒤는 뭐야? He 주어, 동사 was, honest 보어죠. 자, 뒤에서 받아줄 수 있는 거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정답은 that인 거야. 그럼 해석은 어떻게 되는데? 나는 믿습니다. 그가 정직했었다는 것을 믿어요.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됐어? 내가 what 배웠다고 이거 고르는 게 what 고르고 그냥 그러지 말라는 거야, 내 생각은. 알겠어?
아마 대신 그럼 접속사로
여기서의 that은 뭘까라고 하면은, 오, 이번에도 좋은 질문입니다. 자, 여기서의 that은 뭘까 하면은 이 that절을 크게 한 덩어리로 묶어보는 거야. 그지? 그럼 여러분들이 배운 that절은 좀 많아. 그지? 일단 첫 번째 that절 뭐 있을까? 그지? 명사절 that절 있어. 두 번째 여러분들이 배운 that절 뭐 있을까? 접속사? 접속사는 너무나 많아. 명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운 that절은 뭐가 있냐면은 관계대명사 that절 있지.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세 번째 that절은 뭐가 있을까? 부사절도 that절이 있어요, 사실은. 뭐 so that 구문이라던가 이런 경우에 보통 that절을 쓰죠. 그죠? 그럼 크게 세 가지라고 보자. 명사절이냐, 아니면 명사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즉 관계사절이냐, 아니면 부사절이냐. 그럼 얘를 한번 보자. 얘는 뭘 것 같아? believe에 지금 목적어가 없지. 그럼 이 한 덩어리가 무슨 역할을 해야 돼? 목적어 역할을 해야겠지. 그럼 얘는 무슨 절인 거야?
명사를
명사절인 거야. 이해됐니? 이해됐어? 자, 이번에는 what이 정답인 걸로 그럼 문제를 하나 내볼게. 좀 what을 배웠는데 what이 정답이 아니면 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I want what you have in your pocket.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깡패를 만났어요. 깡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I want what you have in your pocket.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은 얘가 지금 that이냐 what이냐를 한번 물어봤다라고 했다고 쳐보자. That이냐 what이냐를 물어보면 항상 what을 체크하라 그랬어요, 제가. 그러면은 what이 맞는지를 보는 거야. 그럼 둘로 쪼개. 그럼 첫 번째는 뭐야? I want, want의 목적어가 오겠네요.
두 번째, 뒤로 가야겠지. 뒤로 가면은 뭐야? You 주어, 동사 have, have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지. 목적어가 없네. 전치사 in의 목적어로는 your pocket이야. 그럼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have의 목적어가 필요한 거지. 됐니? 그럼 정답은 what인 거야. 해석 어떻게 합니까? What 주어 동사지. 주어가 동사한 거야. 그럼 뭐야? 나는 원합니다. What you have. 너가 가지고 있는 거야. In your pocket. 너가 너의 주머니 속에 가지고 있는 것을 나는 원해. 이런 뜻인 거야. <laughs> 가지고 다녀. 뭐 이런 뜻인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what을 물어보는 문제는 항상 반을 쪼개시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럼 질문. 자, what이 문장 제일 처음에 왔어. 근데 의문문이 아니야. 그러니까 what is your name처럼 의문문이 아니라 그냥 what이 문장 제일 처음에 왔어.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
what이 두 개의 주어를 역할하고.
그렇지. 두 개의 주어의 역할보다는 일단 첫 번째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걸까? 주어 역할을 한다는 거겠지. 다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면은 요거 하나만 하고 끝낼게요, 이제. 미안해. 자, what이 문장 제일 처음에 왔다는 소리는, 자, what이 문장 제일 처음에 왔다는 소리는, 그리고 얘가 의문문이 아니라면, 그러면은 두 개로 쪼갰을 때 첫 번째는 뭐겠어? 일단 주어겠지. 그지? 그러면은 이 주어의 동사는 뭐 여기 어딘가에 하나 있겠지. 이해돼? 그러면은 나머지 하나는 여기에서 부족한 거를 하나 채워주겠지. 이해되니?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문장 내에 what이 나온다? 그럼 뭐야? 그 다음에 부족한 게 두 개 있어야 돼. 이해됐지? 그 다음, 왜냐면은 중간에 오면은 앞에서 부족한 거 하나, 뒤에서 부족한 거 하나를 잡아주잖아. 근데 what이 맨 처음에 왔다는 소리는 뒤에 부족한 게 두 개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예시 들어줄게요. 예를 들면은 what you don't have is my love 이렇게 했다고 쳐보자. 자, what you don't have is my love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이거 무슨 뜻일까? 자, 해석은 이렇게 됩니다. What 주어 동사. 그럼 해석은 어떻게 돼? 너가 가지고 있지 못하는 것은, 너가 안 가지고 있는 것은 is my love. 내 사랑이야. 넌 다 갖고 있지. 하지만 내 사랑은 가질 수 없을 거야. 뭐 이 정도의 뜻입니다. 그럼 볼까? 일단 처음에 주어지. 그 다음에 얘 다음에 동사 찾는 것보다는 빨리 파란색을 찾는 게 좋아. 그럼 뭐야? you가 주어고요. don't have가 동사지. 그럼 뭐가 없어? don't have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뭐가 있어요? is라는 동사가 나오죠. 그러면 요 하나의 주어는 얘랑 동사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해석은 너가 갖지 못하는 것, 그것은 나의 사랑이야. 이런 뜻이 되겠지.
그러면은 what이 처음으로 나오면은 주어랑 목적어 두 개를 가지는 거예요.
무조건 주어랑 목적어는 아니지. 예를 들면 주어, 주어도 가능하지. 만들려면 만들 수 있지. 해볼까? 자, what 다음에 얘가 만약에 주어가 되려고 하면은 이러면 어떻게 돼? What matters most 이렇게 써. 그럼 뭐야? What 다음에 동사지. 그럼 해석은 어떻게 돼? matter가 뜻이 뭐야? 중요하다지. 그럼 뭐야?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사랑이다. 이러면 뭐야? 주어 주어도 가능한 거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뭐든지 다 조합은 가능합니다. 주목보로 해가지고. 이해됐어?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관계사가 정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요거는 관련해서 이런저런 문제 같은 것 좀 정리해가지고 그것도 조금 과제로, 아니, 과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TM 시간에 좀 풀 수 있도록 준비를 조금 해놓을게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관계사는 여기까지입니다.